역시 모래의 애착 소파. 착 달라붙어 있죠. 그 자리에 또 다른 모래의 새로운 애착 인간. 나. 아. 사실 다 제 잘못입니다.
모래 깎아 먹을까?
그간 교감 훈련을 게을리했기 때문이죠. 역시 개인기 연습에 제일 필요한 건 바리깡.
알겠어.
혹시 여러분들은 교감에 제일 필요한 필수 요소 두 가지가 뭔지 아시나요? 방금과 같이 엄청 재미있고 위트 있는 장난과 편안한 장소입니다.
알겠어.
모래가 집에서 제일 편안해하는 장소는 침대죠. 보세요. 제게 애교도 부리지 않습니까?
모래 손?
하지만 여기서 꿀팁. 지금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때 위트 있는 장난을 한 번 더 치면서 밀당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모래한테 맛을 보여줄게. 모래야, 봐봐.
밀당, 제일 중요합니다.
봐봐.
다들 메모하고 오세요.
봐봐. 여기 있지?
왜 안 해? 장난 있는 위트를 친 후엔 이제 진짜 간식을 줘야 합니다.
여기에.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이게 진정한 밀당이죠.
간식 다 먹어도 손은 해.
해봐봐.
자, 이제 훈련의 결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래 손. 모래 올라. 모래 올라. 모래. 모래 올라.
아, 이건 그니까 잠깐 모래도 밀당하는 그런, 아이씨!
야. 모래야, 간식. 어디 갔어? 모래. 모래.
오해하지 마세요.
깎아 먹을까?
하지 말라고.
모래 손.
사실 모래가 제일 편해하는 곳은 거실입니다.
아이고, 잘했어.
여기서 간식을 주면서 교감을 하면
다 먹어도 이렇게 하면 손 한다. 모래 손. 모래 손. 모래 손. 모래 손. 봐봐, 하자.
이런 식으로 교감을 하게 됩니다.
모래 손.
더럽게 힘드네. 여러분들 이제 궁금하시겠죠?
모래. 아이고, 이뻐.
앞으로 간식 없이 교감을 어떻게 할 거냐고.
모래 일라. 모래 일라.
<laughs> 답은 의외로 쉽답니다. 먼저 거실 안에서도 모래가 제일 편해하는 소파 위로 불러주면 되는데요.
모래 올라.
불렀습니다.
모래.
살포시 앉아주고
모래 손 하는 거 보여줄게.
이제 드디어 훈련의 결실.
모래손? 아이고 잘했어.
아, 모래 손. 모래 손.
아, 이건 그니까 잠깐 모래도 밀당하는 괜찮습니다.
아이고 잘했어.
모래 깎아 먹을까?
간식으로 훈련을 했기 때문에 간식 이미지 트레이닝.
모래 손.
모래손? 아이고 잘했어.
모래. 쇠고기 육수 먹을까? 쇠고기 육수 손.
오른손?
<laughs> 여자친구한테도
오른손? 아이고, 잘.
뭐래요? 사랑을 듬뿍 담은 손.
모래야, 사랑을 개 대충 담은 손? 아이고, 잘했어.
아이씨 안 해. <laughs>
<laughs>
한번 다시, 한번.
그렇게 웃으면 되냐고. <laughs>